안녕하세요. 코스피 상승 마감입니다. 스트라이크는 저번에도 보긴 했었는데 그때 그어놨던 그 저항선이랑 지지선을 연장을 해볼게요. 그대로 연장을 한 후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면은 뭐 급등을 했다가 쭉 빠졌다가 지지를 받고 올라가는데 사다가 뭐 좀 뺐다가 쭉 올렸는데 지금 보시면 이 저항을 뚫고 올라갔다가 다시 지지를 받는 모습이잖아요. 근데 이런 패턴은 앞으로 상승 여력이 더 남았다고 볼 수 있거든요. 약간 경사가 있다가 좀 횡보를 하다가 여기 이 부분에서 상승을 하고, 하고 있잖아요. 추세가 이제 전환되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는데, 스트라이크는 뭐 다른 종목보다 제가 봤을 때 갑자기 급등하는 경우가 많아서 조만간 한 번 더 튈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어 지금 매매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서 찾아왔고, 그 위에 저항선을 보시면은 한 구만 구천 원, 뭐 구만 십만 원 아니면은 한 십일만 원 이 정도에서 저항을 받거나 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이 부분을 뚫어 올리면 더 강한 지지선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것도 그런 부분 참고하셔서 매매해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